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프입니다. 어느덧 팔월의 첫주 무더운 한여름입니다. 아무리 더워도 산은 가야죠. 오늘의 산행지는 거창 현성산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오늘 날씨도 맑고 깨끗합니다. 오늘은 거창에 있는 현성산에 왔습니다. 여기가 현성산의 입구고요. 주차는 여기 이제 도로가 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현성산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파른 경사 구간입니다. 초입부터 경사가 가팔라서 숨이 찼습니다. 올라온 지 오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제법 가파른 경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뭔가요? 십 분 만에 로프가 나왔습니다. 자, 이 말은 즉 경사가 조금 있을 거라는 이야기 아닐까요? 그리고 난 후에 계단이 나옵니다. 산행 시작 십 분 만에 휴식 공간 발견. 오늘 날도 덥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합니다. 그리고 주섬주섬. 경사가 처음부터 계속 이게 오르막길이 이어지니까 속도가 잘 안 납니다. 빨리 치고 올라가가지고 평지를 볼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아마 평지 걷는 길은 여기 현성산에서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성산 이쪽에는 미끄럽지 않은 신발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 기어오르는 거 보이시죠? 더운 나머지 현자 타임이 왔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제 좀 고비가 있었던 거는 이제 좀 암릉 구간이고 약간 더 경사가 좀 있는 구간이 좀 있어서 올라오기가 좀 버거웠고요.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올라오니까 어, 이런 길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저기 앞에 보면은 또 계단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한 날씨구만. 아, 여기 이제 계단을 앞두고 잠깐 또 쉬고 있는데, 야, 오늘 같은 날은 좀 휴식을 좀 많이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벌써부터 지금 휴식을 가진 지도 한 아, 다섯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땀도 많이 나고 그만큼 이제 물도 많이 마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바위 모양이 달팽이처럼 보이네. 지금 한 올라온 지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고, 야, 정상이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저 멀리서까지는. 이 현성산은 어, 그 암릉 구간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바위 이렇게 오르는 구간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탁 트인 조망 같은 것들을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처럼 능선 구간에 올라왔으면 좋은 조망을 보면서 걷기는 좋습니다. 그치만 오늘 같은 한여름에는 땡볕. 여덟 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더웠습니다. 아, 굉장히 오늘 덥습니다. 현재 시간 한 아홉 시 한 육 분 정도 지나고 있고요. 산행을 한 지가 이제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능선 같은 거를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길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햇빛도 어느 정도 가려주고 있고, 네. 잠시나마 햇빛을 가려주는 돌구간입니다. 돌구간이 많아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더워서 <clears throat> 얘를 먹은 것 같아요. 와, 정상석 지붕이 보입니다. 오늘 진짜 더웠거든요. 야, 이거를 그래도 올라가긴 올라왔네. 저걸 보기 위해서. 하... 어쨌든 오늘도 이 뜨거운 한여름에 현성산의 전경을 보여드립니다. 일단 저는 이제 현성산 정상에 올라갔다 왔고요. 어, 정상에는 햇빛이 너무 많이 쬐는 곳이어서 피할 곳이 없어서 지금 일단 문바위 쪽으로 이제 하산을 하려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일단 네, 문바위 쪽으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문바위 쪽으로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한 삼분의 일 정도로 하산했는데, 어, 하산길은 일반 산행길처럼 그냥 뭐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하산하는 길은 어, 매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는 길에 불상이 있어서 이쪽에 한번 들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곳에도 불상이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이게 문바위라고 합니다. 시원한 계곡 물소리 들리시죠? 물에 한번 손도 담가보고 갑니다. 물가를 건너야 하는 곳은 항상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머리 깨지면 진짜 큰일 나니까 신중하게 가시길 바랍니다. 야, 일로 오니까 야, 계곡이 옆에 흐르고 있고, 와, 뭔가 좀 색다른데? 그리고 문바위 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이제 아름다운 계곡 같은 것들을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정상은 음, 그늘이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고 정상석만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사진만 찍고 그냥 바로 내려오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비케이입니다. 오늘 저는 현성산 하산을 이제 완료했습니다. 저는 이제 총 소요 시간은 세 시간 정도 걸렸고요. 어, 저는 이제 영상도 촬영을 하고 휴식 시간도 많이 갖는다고 해서 한 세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를 되었고요. 일단 저는 현성산은 이제 암릉 구간 쪽으로 올라갔다가 하산을 문바위 방면으로 내려왔습니다. 문바위 방면으로 내려오니까 이제 시원한 계곡을 볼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저는 오늘 날이 너무 더워서 뭐 금원산하고는 다 가지는 못했습니다. 가볍게 현성산만 갔다 오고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